안녕하세요. 오늘은 꿈팜 치유정원에서 키우고 있는 청계를 소개해 볼까 해요. 청계란 아메리카 카나우종과 토종닭을 교배하여 청계가 낳은 닭알이 푸르스름하여 청계라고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아요. 우리가 하얀 알을 낳는 닭은 레그혼종, 또 갈색 알을 낳는 갈색 닭들이 있지요. 청계알은 희귀한 까닭에 가격이 한 개당 2,000원으로 비싸게 거래되고 있어요. 청계알이 영양가가 높다던가 아니면 효능이 있다던가 하는 것은 믿을 수 없고요. 또 비린내가 안 나고 고소하다는 말은 있습니다. 그것은 자연 방목시켜서 키우는 알들은 노른자가 싱싱하여 고소한 맛이 아무래도 나는 것 같아요. 사실 청계를 키우면 손해랍니다. 보통 산란 닭들은 60% 이상 알을 낳는데 꿈팜 치유정원에서 키우는 청계는 10마리를 키워서 수닭 1마리, 암닭 9마리인데 하루에 보통 4개의 알만 나기에 50%가 안 되는 산란율이랍니다. 그러므로 산란 닭들에 비해서 하루에 2개 정도는 알을 안 낳는 손해를 보고 있는 것이죠. 그러나 꿈팜 치유정원에서 청계를 키우는 이유는 아이들에게 닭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랍니다. 그럼 청계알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 산란상의 뚜껑을 열어 청계알을 보니 4개를 낳았네요. 청계알이 진짜 푸르등등한 게 2개, 그리고 일반 닭 같은 알이 약간 큰 게 2개 났어요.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청계는 교잡 잡종이기에 진짜 파란 푸르등등한 알을 낳는 닭과 일반 닭알보다 약간 푸르등등한 알을 낳는 닭 두 종류로 구분된답니다. 오늘은 꿈팜 치유정원에서 키우고 있는 청계에 대해 소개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